안녕하십니까, 휴먼닥터 최연호입니다. 오늘은 맹장염 얘기를 꺼낼까 해요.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이 맹장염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특히 아이 키울 때 배 아프고 열나고 그래서 병원 가면 항상 끝에 이런 얘기를 하죠. 의사 선생님들이 혹시나 더 나빠지면 맹장염이 될 수 있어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맹장염으로 된 경우는 드물죠. 아마 우리 맹장염처럼 의학 질환 중에 모든 국민이 잘 알고 있는 병은 없을 겁니다. 맞아요. 왜냐하면 의사 선생님들이 하도 많이 얘기해서 그래요. 사실 맹장염도 확률적으로는 높지가 않아요. 높지 않은데 이 맹장염이 왜 자꾸 의사들의 어떤 그 얘기에 나오게 되냐면, 처음 시작은 그냥 배 아프고 열나고 토하고 밥맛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보통 장염인가 소화불량인가 이렇게 하다가 시간이 흐르다 보니 그 맹장이 터지기도 하죠. 사실은 충수돌기염이 진짜 이름이죠. 우리 몸에는 충수돌기라는 부분, 그 위에 맹장이 있는데 맹장에 충수돌기가 붙어 있어서 그거를 자꾸 맹장염, 맹장염 그렇지만 원래는 충수돌기염이에요. 근데 이 충수돌기가 터지면 큰일이 벌어져요. 결국은 고름이 복막 안으로, 배 안으로 퍼지면서 복막염이 돼버리고 이제 수술이 커져요. 그걸 다 씻어내고 꼬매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크게 당할 수가 있어서 맹장염 얘기를 해주다 보니까 온 국민이 맹장염 얘기를 듣고 걱정하면서 또 큰 병원을 찾기도 해요. 아이들이 2살, 3살, 4살 이렇게 지나가면서 바이러스 질환은 대부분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한번 바이러스가 내 몸에 들어오면 제일 처음은 호흡기로 들어오죠. 비염, 인후염 또는 기관지염, 심하면 폐렴 이렇게 오지만 그 바이러스가 장으로 내려갔을 때는 이 장 안에 있는 임파선을 침범합니다. 임파선이 뭐냐면요, 우리 목 옆에 이렇게 우리 아이들 보면 동글동글한 게 만져지는 임파선 아시잖아요. 이게 한 15세에서 20세 넘어가면 이 임파선은 자연스럽게 다 없어집니다. 어른이 되면 그 기능이 사라져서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애기들은 이게 되게 많아요. 그 임파선이 감기 오면 부어버리는 거잖아요. 보셨죠? 부었다가도 또 감기 사라지면 줄어들고, 그래서 놀라지 않으시는 거는 아는데 이건 눈에 보이니까 쉽게 알지만 임파선이 배 안에도 아주 많아요. 특히 장벽에 쭉 깔려 있거든요. 근데 제일 많이 있는 부분이 임파선이 오른쪽 아랫배에 있는 회장 끝부분이에요. 말단 회장이라고 불리는 곳에 그 임파선이 제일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바이러스가 들어왔는데 거기가 부어요. 부으면 아프겠죠, 당연히. 우리 장은 커지면 아픈 거거든요. 늘어나면 아파요. 그래서 거기가 부으니까 아파서 의사 선생님들이 이렇게 눌러보면 애들이 아, 아파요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위치가 충수돌기염, 즉 맹장염과 똑같은 위치라는 거죠. 그러니 여기를 눌러서 아파하는 애를 보고 이거 원래 진단명은 장간막성 임파선염인데 이 장간막성 임파선염이 이거 맹장염이라고 안 할 수도 없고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때 의사도 당연히 본인이 두렵기 때문에 본인의 어떤 뭐랄까 방어를 위해서죠. 그 설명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설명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엄마 아빠한테 그 얘기를 해줄 때 또 듣는 엄마 아빠 입장에서 보면 다른 것보다도 장간막성 임파선염보다도 맹장염이 먼저 귀에 쏙 들어오게 되는 거죠. 어떡하지? 수술하면 걱정이 되니까 큰 병원에 오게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은 거예요. 전에 제가 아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가용성 휴리스틱이라고 기억나세요? 인간은 최근에 자기가 경험했던 아주 큰 사건이라든가 무서운 일이 벌어졌을 때는 그게 내 뇌 안에 가득 박혀있기 때문에 그 다음번부터 그게 먼저 자꾸 떠오르는 현상이죠. 무엇을 보고 바로 그 일부터 떠오르는 거예요. 이 의사들한테도 그게 되게 많습니다. 맹장염이라는 걸 한번 크게 경험하고 나면요, 그게 머릿속에서 사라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배 아프고 특히 오른쪽 아랫배가 아프고 토하고 열나고 뭐 그러면 그거부터 먼저 떠올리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엄마 아빠들도 마찬가지예요. 인터넷을 뒤져보니까 어느 증상이 있는데 오른쪽 아랫배 쳤더니 맹장염이라고 나오고 그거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쭉 밑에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엄마 아빠들은 보고 놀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내 아이가 그냥 그거랑 똑같이 보이는 거예요. 맹장염이에요, 거의. 그러니까 뭐 병원에 안 갈 수도 없는 거고 전전긍긍하고 울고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 근데 확률적으로 장간막성 임파선염은 감기가 나면 저절로 같이 사라지는 거예요. 맹장염하고 어떻게 구분을 하냐면요. 확실히 맹장염은 진행을 합니다. 제일 처음에는 어딘가 모르게 윗배든 어느 아랫배든 어딘가 무지근하게 아프다가 그 다음이 메스꺼려요. 밥맛이 없어져요. 그런 토하기도 해요. 그 토하기도 하면서 갑자기 오른쪽 아랫배 쪽으로 통증이 모입니다. 이게 아주 전형적인 맹장염이에요. 물론 열도 계속 나고요. 피를 뽑아보면 염증 수치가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 있고 백혈구도 증가한다 그러고 의사 선생님들이 보면 감은 잡을 수 있어요. 또 어떤 경우에는 초음파를 또 바로 해보기도 해요. 맞아요. 초음파하면 바로 맹장염의 진단을 내릴 수가 있거든요. 장간막성 임파선염은 애가 열이 떨어지거나 중간에 되면 조금 좋아져요. 먹기도 하고 놀기도 하고 감기 증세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럴 때는 참고 기다려보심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비용도 들어갈 뿐만 아니라 그 아이가 또 검사도 당해야 되잖아요. 아이한테도 손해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을 조금 끌어주면 되는 거고요. 실제로 아이가 정말 아프다면 맹장염은 그 아이의 진행 상황이 점점 악화 쪽으로 가기 때문에 어머니 아버님이 놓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알아낼 수 있거든요. 기다리시면서 보면 대부분 좋아진 쪽으로 간다는 걸 믿으실 수 있습니다. 그 맹장염은 사실 외과에서는 가장 중요한 질환이 되기도 해요. 또 미리 뛰면 좋다고도 하잖아요. 터지면 복막염으로 나빠지니까 그냥 뭐 사실 미리 뛰어도 큰 일은 없는 거예요. 없는 거지만 실제로 맹장염일 때 치료하는 게 낫지, 맹장염이 아닌데 맹장염이라고 또 오인해서 미리 손을 대다 보면 우리 아이만 아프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잘 이해하시고 정상적인 상황에서 그냥 배 아프고 오른쪽 아랫배 아픈 일은 흔히 벌어질 수 있다. 맹장염이 꼭 그렇게 다 벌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